안녕하세요, 세민아빠입니다. 오늘 언박싱 리뷰는 코쿠타쿠사의 수비라켓 아크쉴드입니다. 어, 박스가 이중으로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한 번 더 감싸 있고요. 이렇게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Made in Korea라고 적혀 있거든요. 이 코쿠타쿠 브랜드가 제가 예전에 처음 동호회 활동할 때 그 펜홀더 치신 분 중에 한 분이 요, 요 메이커 이제 펜홀더를 사용하셨는데, 그때 제가 이 브랜드를 처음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일본 제품이구나 그렇게만 알고 있- 있었고 지금까지도 그런 줄만 알았는데, 제가 요거를 좀 조사를 해보니까 코쿠타쿠가 한국에서 소유한 이제 한국 회사라고 하더라고요. 이 코쿠타쿠 회사가 예전에 그 일본 내에서도 그 여러 블레이드를 어, 오이엠 방식으로 만들었었는데, 특히 히노키 단판 기술력이 어느 브랜드에 뒤지지 않을 정도로 퀄리티가 좋았다고 하네요. 음, 이 아크실드는 우리 생활체육 동호인 일부 수비수 선수죠. 아주 유명한 구정훈 선수가 사용한 라켓입니다. 저도 구정훈 선수를 어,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어, 라켓이랑 러버가 뭘 쓸까 해서 궁금하게 했는데, 제가 타토즈에 이제 직접 문의를 하고 이제 어떤 라켓이랑 러버를 이제 사용하는지 알고 나서 제가 이거 직접 제 돈 내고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홈페이지에 대한 아크실드 내용이고요. 이제 라켓을 보겠습니다. 퀄리티가 정말 좋아요. 전체적으로 마감도 깔끔하고요. 손잡이가 이렇게 잡아보면 어, 손에 꽉 찬 느낌이고요. 사운드는 음, 뭐 그, 보통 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옆을 보면 이게 잠깐 가까이 보면 이게 구성이, 이거 제가 보고 떠오른 게 예전 버터플라이 마츠시타 코지, 어, 아, 지금 뭐 빅타스죠? 마츠시타 코지 라켓이랑 구성이 비슷한 것 같거든요, 지금 이렇게 보면. 그래서, 어, 왠지, 어, 컨트롤은 꽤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요. 라켓 사이즈 같은 경우는 백오십육에 백육십오 사이즈입니다. 두께 같은 경우는 오 점 삼 밀리미터이고요. 마츠시타 코지보다 영 점 일 밀리미터 얇아요. 그리고 무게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거를, 어, 가지고 있는 재고 중에 가장 무거운 걸로 보내달라고 했는데, 어, 팔십칠 그램이 왔어요. 그러니까 아마 평균 무게가 대략 한 팔십삼 그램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어, 아마 이 전면하고 후면에 이제 둘 다 경도 높은 라바를 사용하신 분들한테는 무게가 아마 부담스럽지 않은 무게인 것 같아요. 일단 다시 한번 이렇게 제가 요거는 한번 한 이 주 정도 한번 사용을 해보고, 어, 그때 한번 사용기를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오늘은 오늘 언박싱 리뷰는 여기까지만 하고요. 저는 다른 영상으로 다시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